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칠일이고요. 오후 뉴스 긴급하게 편성했습니다. 이재명 미국으로 소환당했습니다. 도망갈래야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지 세븐 가서 굉장히 망신당하고 나토는 아예 안 간다라면서 그 이유를 중동 정세 핑계를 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깔끔하게 빠르게 벙커버스터로 이란 핵 문제를 정리를 하면서 모든 게 끝났죠. 휴전이 돼버렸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는 이재명이다, 들어와라 라는 건데요. 자, 입조하라는 거죠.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랑 이재명이가 통화하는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골프를 치기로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문기랑도 골프를 쳤던 이재명 호주 가서 트럼프 대통령이랑 골프 치면서 대통령님 나이스 샷 한다라는 게 굉장히 부담되겠죠. 좌파들이 지금 난립니다. 이종석, 정동영, 예, 거기에다가 민노총을 노동부 장관을 시켜놨으니 이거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결국 대한민국의 정통성, 한미동맹을 지지하는 쪽과 그리고 반미, 친북, 종중 뭐 이런 세력들과의 한바탕 예, 충돌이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소식들 여러분들께 쭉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사 대리가, 그러니까 주한 미 대사관의 대사 대리가 조만간 한미회담이 열릴 것이다. 한미 정상회담이 열릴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관세, 방위비 해결을 기대한다. 워싱턴으로 이재명이를 초청, 양 정상 만나야 현안 해결 계기가 마련이 된다. 자, 헌정회, 그러니까 옛날에 국회의원 했던 노인들이죠. 미국 대사대리와 오찬을 하면서 한미 에프티에이로 미국도 혜택을 받지 않았냐. 본국에 올바르게 보고하세요. 라고 얘기하는데요. 아니, 그렇다면은 뭐 미국 대사관에서 거짓 보고를 한단 말입니까? 뭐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대한민국 헌정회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 대리와 오찬 초청 간담회를 갖고 한미 관계의 발전 방향을 논의했다라는데요. 헌정회는 간담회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자유무역협정이 마치 한국에만 이익이 되고 미국에는 손해를 가져왔다는 잘못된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자기네가 했다라는 겁니다.
정신 나갔죠. 지금 누구 있나 이렇게 봤더니요. 뭐 정대철, 김원기, 김진표, 서청원 뭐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와가지고 무슨 막 트럼프 대통령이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다? 이게 지금 자기네들은 할 말은 한다라는 거지만은 굉장히 결례인 겁니다. 그렇잖아요. 개인적으로 뭐 만났을 때 이런 느낌을 갖고 있다가 아니라 그냥 단체로 가가지고 단체로 가가지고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단체로 가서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다? 정신 나간 거죠. 자, 그래서 주한 미국 대사관 쪽에서 미국 본국에 그동안 한미 에프티에이로 미국에 대한 한국의 투자 확대와 미국 내 일자리 창출로 미국 역시 엄청난 혜택을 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올바른 보고서를 제출해달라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에 윤 대사 대리는 조만간 미국 본국에서 이재명을 워싱턴으로 초청할 거다. 들어와라. 입조해라. 한미 정상회담이 열릴 것으로 알고 있다. 일단 양국 정상이 직접 만나야 두 나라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계기가 마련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미 간에는 관세 문제와 정치적 문제 두 가지 분야의 현안이 있는데 정치적 문제로는 주한미군의 역할 문제와 방위비 분담 문제 등이 있는데 두 정상이 만나면 잘 해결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미북 정상회담 관련해서는 최근 이란 사태 등으로 오히려 북한의 비핵화는 어려워진 것이 사실이다 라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과 다시 정상회담을 하려고 할 가능성이 있지만 김정은이 미국으로부터 특별히 무엇인가를 약속받지 못한 상황에서 회담에 나올지는 확실치 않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결국에는 방위비 분담금, 또 하나는 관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근본적으로 관세 문제, 이거는 미국 입장에서 대한민국은 공동의 파트너다라는 확신이 든다면은 관세 문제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헌정회 정대철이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미 에프티에이가 미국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줬는데 우리가 투자도 하고 그랬는데 미국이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다면은 그 경제에 대해서 트럼프보다 잘하는 사람이 거기 헌정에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김진표가 잘 알겠습니까? 정대철이 잘 알겠습니까? 서청원이 잘 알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이 상황에서는요, 딴 거 다 필요 없이 도망 다니는 이재명을 우리가 도망 안 가게 미국에 보낼 테니까 잘 교육시켜 주십시오. 혹시 관타나모 갈 일 있으면은 알아서 처리하십시오. 요게 정상적인 얘기 아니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방위비 분담금입니다. 저자들은 전작권 회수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를 꿈꾸는 사람들인데 방위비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나토 같은 경우는 방위비 분담금을 떠나서 국방비 오 퍼센트 달성을 약속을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점 칠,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본은 이 퍼센트가 안 되죠. 일 퍼센트대죠. 일 점 사 퍼센트 이럴 겁니다. 이스라엘은 구 퍼센트쯤 됩니다. 그런데 방위비를 늘린다는 게 꼭 잘못된 게 아닙니다. 기술 개발, 방위비를 통해서 기술 개발을 합니다. 실제로 신기술이라는 것은 군사 기술, 국방 기술을 개발하면서 신기술이 개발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이번에 어, 케이 투 전차 엔진과 미션 개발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왜냐? 정해져 있는 사이즈에 정해져 있는 규격, 힘을 낼 수 있는 엔진을 집어넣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예를 들어 거대한 상선에 들어가는 거대한 엔진은 공간 문제가 상대적으로 적겠지만은 탱크는 그 사이즈 안에서 최대의 힘을 낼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 그 개발 과정에서 좀 그 요구 조건을 낮춰가지고 일단 런칭을 했습니다마는 그 노하우가 계속 쌓여서 개발하다 보면 다음번에는 또 세계적인 수준의 엔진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방위비라는 것이 꼭 국가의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방위비를 통한 기술 개발과 경제 성장도 가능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재명이 최근에 평화가 밥이다, 싸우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마는 이번에 평화는 힘으로 지켜내는 것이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드러났습니다. 이란 폭격을 통해서. 그래서 이번에 더 이상 도망가면은 우린 반미 국가로 찍힙니다. 나토도 안 갔잖아요. 예, 핑계대고. 정신 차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라고 할 때 미국 가서 예, 괜히 반미 해가지고 정권 교체 당하지 말고 regime change 당하지 말고 트럼프 대통령이 가르쳐주는 말 잘 듣고, 뭐 이미 국격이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인데 어? 그냥 일방적으로 듣고 배우고 예, 굽신하다 오면 우리나라의 자존심이 어떻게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 때는 아메리칸 파이, 미국 의회 연설 등을 통해서 인싸가 됐습니다만은 이재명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냥 굽신만 하고 돌아오면 그래도 본전은 칠 텐데 과연 옆에 있는 좌파들이 무슨 짓을 할지 예, 여러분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